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와, 벌써 일월 중순이 벌써 지난 시간이 지났네요. 우리 친구들 방학은 잘 보내고 있나요? 또 다음 주면 어, 설 명절, 명절인데다가 또 아마 봄방학까지 쭉 방학하는 친구들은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아마 또 개학이 준비되어 있을 것 같네요. 시간이 안 가는 것만 같아도 모르게 사모님도 빠르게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들 진짜 한 살씩 더 먹어가는 어, 새해가 되었, 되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우리 친구들, 자, 몸도 잘하고 마음도 잘하고 생각도 잘하고 그 생각 주머니가 더 커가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마음 또한 생각 또한 깊어져가고 커져가는 우리 주은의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횟수가 거듭되면서 우리가 커가는 그 모습들 과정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알기에는 더욱더 우리 몸이 자라는 것보다 더 두 배, 세 배 하나님을 알아가는 마음이 더 깊어지며 더 많은 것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을 알기 원하며 오늘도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나의 영광이 아니라 은혜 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또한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살아가기 위해 이 자리 앞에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기 위해 예배드리겠나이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으로 우리가 만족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만으로 내가 오늘도 내가 영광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 시간까지 우리 로마서 일 장 사 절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일 장 사 절 기억하나요, 우리 친구들? 네, 다 기억할 거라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새로운 chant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친구들 새로운 chant 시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입니다.
Here's your Bible chant. Two, one,
two, three, four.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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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것이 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네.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뜻은 아들을
오, 우리 친구들 조금 헷갈리죠? 사모님도 조금 헷갈리는데요. 내 아버지의 뜻은 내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조금 앞에 부분만 헷갈리는데 우리 친구들 하면 또 잘 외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아버지의 뜻은 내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조금 랩이 빠르지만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s your Bible chant. Two, one,
two, three, four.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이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다 외웠다.
네, 우리 친구들 잘 외웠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 시간까지 우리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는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에 행하셨던 기적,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을 우리 사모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마시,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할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자, 이 내용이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음, 한번 우리 영상을 보면서 더욱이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예수님이 어떠한 기적을 펼치셨는지 우리가 함께 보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모님은 목소리로 여러분에게 설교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삼 년의 공생애 동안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어. 예수님은 갈릴리의 가나로 가셨는데 가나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첫 번째 기적을 보이신 곳이야.
기막힌 포도주였어.
한편 왕의 신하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심한 병에 걸려 죽게 되었어.
내 아들 어쩌면 좋지?
왕의 신하는 가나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 예수님이 가나에 오셨답니다.
예수님?
왕의 신하는 가나까지 한 걸음에 달려갔지.
예수님을 모셔오자. 예수님, 예수님! 오셔서 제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아들이 죽을 것 같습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는구나. 무슨 말씀?
안 믿는다고?
예수님은 표적과 기사를 봐야 믿음을 가지는 사람들을 책망하셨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인데 말이야.
주여, 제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네? 가라고요?
아니, 아들이 죽게 생겼는데 믿고 그냥 가라고요?
네, 예수님, 믿고 가겠습니다.
오, 믿음 인정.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만 믿고 다시 집으로 갔어.
믿음으로 가자.
아드님이 살았어요. 병이 나았어요.
아니, 뭐라고? 낫기 시작한 게 언제냐?
어, 아마 일곱 시쯤요? 그 시간은 예수님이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씀하신 때였어. 이 일로 왕의 신하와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시오.
아빠.
이 일이 가나에서의 두 번째 표적이란다.
자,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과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제일 먼저 일으킨 기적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아까도 설교전 영상에 잠깐 소개되었는데요. 잘 모른다면 노래 힌트를 드릴게요. 어, 사모님이 노래 힌트를 드릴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어, 이 찬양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 친구들? 없어요? 처음 들어봐요? <laughs> 네, 여기 정답이 나왔습니다. 어떤 거였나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가나안 혼인잔치에 일어난 기적을 여러분에게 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었죠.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지역에서 일으키신 두 번째 기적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적의 주인공은 바로 왕의 신하의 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본격적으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내 마음대로 해주시지 않으실 때도 우리 주님을 믿고 계시나요? 예수님께서 내 방법대로 해주시지 않으셔서 예수님을 신뢰 않으셔도 신뢰하나요? 그 예수님의 선하심을 우리 여러분은 인정하고 의지하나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해주시지 않아도 내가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내가 하고 있나요? 어, 사모님이 한 육 학년 때, 초등학교 삼 학년 육 학년 때 한 이 주간 작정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기도의 제목이 반, 사모님의 기도의 제목이, 어, 일 등하게 해주세요 였어요. 근데 일 등을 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일 등은커녕, 어, 겨우겨우 오 등 안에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모님은 너무나 낙심해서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아니, 왜 제 기도를 듣지 않으시나요? 주님, 살아계세요? 내 마음대로 안, 안 되니까 하나님께 섭섭했었어요.
하나님은 살아 계시는데 어째서 내 기도를 해주시지 않지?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원하는 대로 내 대로 해주시지 않으시는 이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 믿음을 가질 수 있었, 있었는지 아니었는지 오늘 그걸 함께 만나보려고 합니다. 자, 가버나움 지역의 한 왕의 신하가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은 분봉왕 헤롯을 가리킵니다. 헤롯? 헤롯 왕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베들레헴 일대의 이사, 이 세, 두 살, 두 살 어린 이하의 아이들을 모두 죽여라 했던 바로 그 왕, 그 왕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이 죽고 유대 땅을 네 지역으로 나눴어요. 네 등분으로 나눠서 헤롯의 네 아들이 그곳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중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왕이 바로 아버지 헤롯과 같은 이름을 똑같이 사용했습니다. 자, 분봉왕 헤롯의 신하에게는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이 그만 큰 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권세 있는 왕의 신하였지만 자기 아들의 병이 낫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아들이 낫기를 간절히 바랬죠. 하지만 어느 의원도 어느 병원도 아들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지만 부모는 아들의 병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왕의 신하는 유대에서 갈릴리로 예수님께서 오고 계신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과 치유의 이야기들을 이미 익히 소문으로 들었기 때문에 왕의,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굳은 결심이 생겨버렸습니다. 갈릴리 바다 북서쪽에 있는 해변 마을, 마을이었던 가버나움과, 자, 한번 위치를 한번 볼게요. 갈릴리 내륙에 있는 산지 마을인 가나 지역은 삼십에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라고 합니다. 차를 탄다면 한 1시간 정도의 거리겠지만 걸어서 간다면 시간당 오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다고 합니다. 자, 갈릴리와 가버나움은 절대 만만치 않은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소식을 듣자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 계시는 갈릴리 가나까지 단숨에 달려갔습니다. 물론 그는 왕의 신하였기에 종을 보내어 예수님을 모셔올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직접 예수님을 지금 찾아가야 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었으면 아마, 어, 부모이신 아마 우리 부모님들이 이 장면을 아마 음, 많은 공감과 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마음들이 아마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사모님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핸드폰도 없고 예수님의 위치 추적 웹도 없는, 있는 것도 아니고 그는 아마 예수님을 찾아 헤맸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드디어 사람들에게 물어 물어 그 먼 시간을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막 허겁지겁 달려왔겠죠. 자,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신하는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예수님이여, 예수님이여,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라고요. 그런데 그의 부탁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지금 누구를 향한 말씀이신 거죠? 갑자기 왕의 신하를 보자마자 어, 사정을 다 들으셨는데 어, 어떻게 이, 이 앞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과 대사가 어, 상황이 맞지 않았던 것 같는데, 같은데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그 예수님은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우리는 먼저 신하의 믿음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신하는 왜 예수님께 나왔나요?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온 것일까요? 창조주 하나님이 죽이고도 살리실 것을 알았을까요? 아마 그런 것은 안중에도 알 리가 없었을 겁니다. 그는 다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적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는 기적만 바라는구나. 기적을 보지 않고는 나를 믿지 않으려 하는구나. 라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아셨고 그 사람 마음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시고서 예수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말씀은 사실 왕의 신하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적만을 바라는 사람들, 아마 예수님을 따르는 지금 이유가 예수님의 기적의, 기적이 자신들에게 해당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니 예수님을 따랐던 거죠. 하지만 이들에게 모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이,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기에 예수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러한 말씀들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왕의 신하는 더욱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제발 부탁입니다 하면서 엉엉 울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돌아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자, 이제 왕의 신하는 어떻게 했을까요?
왕의 신하는 왕의 신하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죠? 아픈 아들을 위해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같이 가주셔서 직접 치료해 주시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너는 기적만 바라고 나온 왕의 신하에게 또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기사와 표적이 없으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섭섭한 마음을 예수님도 표현하셨어요. 이제 왕의 신하는 믿음을 보여야 할 때가 되었던 겁니다. 기적을 보기 전이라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나아가야 했던 상황이었던 거죠. 지금 왕, 지금 왕이 왕의 신하는 너무 많은 고민과 갈등이 되었을 겁니다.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아들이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삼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그 가버나움에서 효과를 발휘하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명령이, 예수님의 뜻이 그곳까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요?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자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왕의 신하가 집을 향해 가고 있을 때 저 멀리서 종들이 막 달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주인님! 아들이 살아나셨습니다! 깨끗이 나았다고요! 그러자 왕의 신하는 반드시 물어야 할 것을 물었습니다. 뭐? 병이 언제부터 낫기 시작했느냐? 라고요. 어제 일곱 시쯤부터 열이 떨어졌습니다. 그 시간은 언제였을까요? 맞아요. 그 시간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에게 돌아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라고 말씀하신 딱 그때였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한 왕의 신하와 가족들은 이 일로 예수님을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달았게 되었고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신 이야기를 배우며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바라보는 것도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셨고 죽기 직전의 사람도 살리셨고요. 말씀으로도 살리셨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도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질문하신 것과 같은 질문입니다. 너희가 왜 나를 찾아왔느냐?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니? 떡을 먹고 배부르려고 나왔니? 라고 물으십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나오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요청을 들, 들어주셔야지만, 기적을 보여주셔야만, 이적을 베풀어 주셔야만 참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죠. 왠지 종교는 나에게 이로움과 나에게 기적과 나에게 좋은 것을 줄 것만 같은 그러한 기적으로 종교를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친구들이 외웠던 chant 말씀이요. 하나님은 그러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든 형상, 하나님이 만든 지음, 지으신 우리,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아니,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쫓고 세상 것을 믿는 것이 안타까웠기에 왕, 왕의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아니라 어, 사단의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렸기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은 곧 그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이것이니 곧 이거, 아, 이것이니 이거, 이것으로 내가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살리리라 라는 이 아까 우리 외운 말씀, 어, 조금 성이 또 헷갈리네요. 어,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걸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이 말씀을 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구원을 위해 그 예수님이 오신 기사와 표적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뜻대로, 내 기도대로 예수님이 행하지 않으셔도 신실하신 예수님을 내가 알기 원하고 내가 신뢰하기 원하고 내가 의지하기 원하는 이 모든 것이 합하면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내게 보이지 않으셔도, 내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셨어도, 내 뜻대로 이루지 않으셨어도, 내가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내가 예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마음, 나와 함께 계셔 내, 이 뜻, 내 뜻대로 되지 않은 건 내 하나님 원하시는 뜻이 아니어서 그래. 그래도 난 예수님이 날 위해 구원하신 분 믿고 늘 나와 함께 하심도 믿고 나에게 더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난 믿어. 아까 신하의, 어, 왕의 신하가 아주 커다란 결정을 내렸던 것처럼 보지 않고도 예수님이 함께 따라가지 않으셨어도 아들이 살았다라는 그 예수님의 그 한마디에 다시금 그 돌아갔던 그 믿음처럼 우리 여러분도 신, 신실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가장 귀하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왕의 신하가 고집을 부렸다면 여러분 어땠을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직접 가서 손을 얹어주셔야만 합니다. 눈앞에서 아들이 살아나는 걸 제가 봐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가셔야만요. 이렇게 고집 피웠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돌아갔다는 것이 아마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감사한 일이기에 오늘까지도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지지 않았을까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내 요청대로 예수님이 해주시지 않으실 때도 신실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오늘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 기도대로 응답하지 않으실 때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느냐라고 우리 서두에서 질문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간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실 것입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나아가는지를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보지 않고 믿는 믿음, 기적과 표적이 아니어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대로 될 것을 믿었던 왕의 신하처럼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천국은 마치라는 이 비유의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한 달이란 시간 동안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의 그 기적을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 하나님의 기적, 가나안 혼인잔치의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던 사실, 하나님 그 기적에 놀라운 것에 참여했던 자들은 아마 종들이었고 신하들이었습니다. 수종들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이 얼지 귀한지요. 예수님이 그 항아리에, 포도주 항아리에 물을 부으라고 하셨을 때에 그 수종을 따랐고 순종했던 그 여인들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았던 것처럼, 또 어, 눈으로 보여진 기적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적을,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을 가졌던 오늘 우리 왕의 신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보지 않고도 우리가 신실히 믿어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고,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는 다르기에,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시기에, 우리를 피조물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사람들의 계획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이 다 다른 것을 알기에, 하나님, 혹 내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 나의 유익과 나의 이익과 나의 이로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는, 바라는 것은 우리도 왕의 신하의 마음같이 보지 않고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다시 그 길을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도 허락되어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모님 얼굴 나오도록 할게요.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또 건강하고요. 우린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